안녕하세요. 쫄쫄장기입니다. 기마 대 기마장기고요. 기마 올라가고 중앙병 중포 빠르게 하시고요. 차가 올라갈까요? 수비부터 할까요? <laughs> 양득하러 안 오고요. 이쪽으로 왔네요. 음, 양차 앞세 오는 건가 봅니다. 포가 여기 넘어오면요, 병이 하나 잡힐 것 같네요. 차가 피하면 이쪽으로 또 쓸어오니까. 음, 포가 여기 넘어왔으면 병을 하나 그냥 잡을 수 있었을 텐데 조금 아쉽네요. 잡고 차 가서 시키면 포까지 온다는 건가요? 막까지 나오고 그럴 그런 수를 둘 수 있고, 음, 마늘 일단 포가 지켜주고 있으니까요. 이쪽 차 올라올까요? 아, 여기 양득 지키러 왔네요. 포화상을 잡으면 차를 걸고 차가 피하면 가둔다. 그런 수죠. 그런 수고 대해서 일단 풀고요. 다시 오고 음, 차가 올라가겠습니다. 이 차는 여기 있으면은 별로 갈 곳 있나요? 아, 지금 포가 씌었으면 차 잡혔는데, 물론 여기 같이 올 수 있는데 지금 차 올라가야죠. 어, 이러면 차 잡힙니다. 포가 와서 같이 차 걸 수 있는데요. 여기에서 어, 아까 전에 걸었으면요, 제가 여기 잡고 여기 마까지 걸 수 있었는데 지금은 그냥 똑같은 교환이에요. 그래서 좀 별로인 것 같기도 하고, 하나 더 잡을까요? 제가 졸 잡으면 마 잡을 때, 전 포 잡으면서 장군이니까 제가 이익인가요? 제가 졸 하나 이익이죠. 이러면 마 잡으면 장군이라 크게 손해나죠. 그죠? 이렇게 하고 졸 하나를 더 잡았습니다. 음, 수를 미리 봤으면은 아, 이렇게 마무리 되나요? 그냥 뭐 졸 하나 더 잡혔다고 포기할 정도는 아닌데요. 점수도 뭐 이 점 오 점밖에 차이 안 나고요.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여기죠. 오고 여기서 넘어갔으면 제가 이익을 많이 보는데 다 갈 곳이 없으니까 포가 왔으면 이거는 이렇게 잡으면 잡을 때 산 걸리지만 마 걸리고요. 마 안 잡고 그냥 포를 잡아도 되고요. 저는 말을 잡는 게 좋아 보이긴 합니다. 그러면 여기를 잡을 때 이런 식으로 막을 수가 있고요. 마가 올라오나요? 근데 뭐 갈 곳은 별로 없어 보이고, 넘고 넘으면 완벽히 갇히기 때문에 아마 여길 잡아야 되지 않을까, 뭐 그런 생각을 좀 하네요. 여기서 넘었어야 되는데 이 그림이요, 뭐 예전에는 너무 자주 나와가지고 바로바로 대응했는데 오랜만에 나와가지고 잠깐 제가 한 수 늦었습니다. 여기서 올라왔으면은 이익을 많이 봤는데 이렇게 되니까 졸 하나 더 잡았죠. 여기서 이제 포기를 하셨는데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요. 뭐 초반은 특별한 거는 없고 중포 빠르게 하셨고요. 음, 그리고 상대가 놓친 거는 여기죠. 여기서 이렇게 넘어오면요, 이쪽 오면은 제 차가 위험하니까, 아, 이거 많이 곤란하네요. 지금 당연히 병 하나 그냥 잡힌다고 생각을 했는데 병이 아니라 문제가 좀 심각해지네요. 이게 외통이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. 지금 뭐 차를 들어 올려도 포가 <laughs> 넘어오면 상이 못 나가잖아요. 이렇게 해도 차가 잡히는 그림인데요, 이게. 그러면 그냥 이렇게 해야 되는데요. 음, 병이 잡히는 게 아니라 차가 잡히네요. 상도 잡히고요. 넘어서 지켜야 되고. 잡히진 않나요? 여기 상 달라. 그러면 여기 올라오고 이런 모양인데, 그래서 저는 여기 병이 잡힌다고 한 게 여기서 이렇게 차를 걸면 이 차가 피하는 게 아니라 이쪽을 만져야 돼 가지고 이쪽을 어디 만질 때 상이 여길 잡으면 못 잡잖아요. 그래서 병이 하나 잡힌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, 이게 지금 복귀를 해보니까 여기를 뭐 이렇게 넘어왔을 때 여기를 올린다고 <laughs> 해도 안 되고요. 포를 넘기면 달라고 하면 이렇게 하면 그쵸, 똑같죠. 잡고 뭐 어떻게 차가 잡히는 그림이네요. 근데 상대가 그걸 놓쳤습니다. 차 잡히는 거를.
뭐 이렇게 진행을 했고요. 그 다음에 이거 양득 막으러 온 거고, 여기는 또 이런 거 둘 수도 있는데요. 차 거니까 차 피하면은 분명히 막을 거고, 이래도 점수는 일 점만 손해이기 때문에 뭐 할만하다 어떻게 생각하면 그럴 수도 있는데 잡지는 않았습니다. 이렇게 진행을 하고 마지막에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네요. 어, 여기서 제가 차가 잡히는 그림이었어요. 저는 차 잡힌다고는 생각 안 하고 그냥 병 하나 잡힌 줄 알았는데 포 넘어왔으면 차 잡혔네요. 좀 상대 입장에서는 좀 아쉽죠. 차 잡았으면 훨씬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었는데. 네, 이번 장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